안녕하세요. 이롬플러스의 문무달입니다. 왜 나하고 사업을 같이 하지 않을까라는 책을 중심으로 이 내용 가운데 가장 중요한 부분, 실질적인 네트워크 마케팅을 위한 실전편 5번째 시간입니다. 바로 이 시간에는 오늘 개인 사업이자 그룹 사업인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내용도 정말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도 다 중요했지만 오늘 같이 읽어볼 본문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먼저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개인 사업이자 그룹 사업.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 개미와 마찬가지로 집단의 막강한 힘을 활용합니다. 즉 개인 사업인 동시에 그룹 사업인 네트워크 마케팅에서는 개개인이 모두 사장이지만 그룹으로 뭉쳐야 원하는 만큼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시스템 자체가 그룹화, 협력화를 추구함으로 자연스럽게 남을 돕게 되기 때문입니다. 남이 성공해야 나도 성공하는 시스템이므로 이는 당연합니다. 물론 함께 가겠다는 자세가 부족한 사람은 적응하는데 애를 먹을지도 모릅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개인 사업이자 그룹 사업이라고 하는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네트워크 개개인의 힘은 그리 강하지 않지만 그들이 그룹으로 뭉치면 강한 힘을 냅니다. 개인 사업을 하면서 1인 사업자끼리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관계를 형성할 경우 커다란 이점이 있습니다. 인터넷에 무수히 존재하는 소비자 단체나 동호회 카페 활동은 죄다 사람들이 뭉쳤을 때 어떤 힘을 낼 수 있는지 잘 보여줍니다. 애써 그룹을 꾸리려 노력하지 않아도 네트워크 마케팅에는 서로 협력하는 시스템이 이미 갖춰져 있습니다. 두 번째, 네트워크 마케팅에는 다른 조직에서 볼 수 없는 독특한 협력 관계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트워크는 개개인에게 부족한 부분을 스폰서와 파트너, 형제 라인의 도움을 받아 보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네트워크 마케팅은 타인의 성공이 내 성공에 큰 보탬이 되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자연스럽게 일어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한 번 더 강조하겠습니다. 내용을 읽고 난 이후. 세 번째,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서는 그룹과 함께 하지 않으면 성공의 한계가 있습니다. 물론 그룹으로 일하기 싫으면 개인적으로 혼자 뛸 수도 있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에서는 누구도 타인에게 무언가를 강요하지 않고 또 독립적인 생태계에 익숙한 사람도 있을 테니까요. 하지만 개인의 힘과 그룹의 힘은 굳이 비교해서 설명하지 않아도 잘 알 것입니다.
네 번째, 의욕이 가라앉을 때 그룹 구성원의 움직임을 보면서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에너지가 늘 똑같은 양으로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올라갈 때가 있으면 내려갈 때도 있죠. 이를 두고 흔히 바이오 리듬이라고 하죠. 에너지가 떨어졌을 때 그룹 구성원들이 서로 용기를 북돋워주면 힘을 얻게 됩니다. 네트워크로 성공하려면 1차적으로 좋은 회사를 선택해야 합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좋은 그룹과 함께 일하는 것입니다. 좋은 그룹을 만나 서로 상승 에너지를 주고받으면 그것은 엄청난 성공 촉매제로 작용합니다. 저희 이론플러스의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바이너리 시스템입니다. 두 줄 라인으로 좌우 대소 실적에 따라서 본인의 실적이 수당이 이렇게 산정되어집니다. 그러면 어느 쪽이든 왼쪽이든 혹은 오른쪽이든 각각 먼저 각 라인에서 자기와 함께하는 파트너 중에 정말 열심히 하는 사업자들이 있습니다. 또 그분들이 대표적으로 열심히 하고 있을 때 당연히 스폰서로서는 열심히 하는 파트너를 돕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자, 이제 사업을 시작하건 아니면 이미 오래 사업을 시작했던 분이건 어쨌든 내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즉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파트너가 반드시 성공해야만 합니다. 달리 말하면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는 파트너가 먼저 돈을 벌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칫 잘못하다 보면 스폰서가 파트너를 이용해서 본인의 수익을 더 극적으로 올리는 것에 목적을 두고 다소 무리하게 제품을 출고하게 하거나 혹은 어떤 문화적으로 어떤 분위기상으로 승급할 때 모두 힘을 합쳐가지고 다소 점수를 맞추게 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정말 나쁜 경우입니다. 어쩌면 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상처를 받을 수도 있게 되고요. 결과적으로 나중에 그 그룹이 무너질 수도 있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차원이 아니라 정말 나는 본인이 먼저 간절히 성공을 원합니다. 그러나 나만큼, 어쩌면 나보다 더 간절히 원하는 파트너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 파트너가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면 나의 성공은 자연적으로 따라오게 됩니다. 따라서 리더일 수도 있고요. 혹은 먼저 시작했으니까 단순히 직급자가 높은 상급자가 아닙니다. 상사가 아닙니다. 함께 일하는 파트너 관계입니다. 다만 먼저 일을 시작했기 때문에 혹은 시스템에 대해서, 제품에 대해서, 회사에 대해서 조금 더 먼저 시작했기 때문에 조금 더 알고 있기 때문에 도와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왜? 나보다 반드시 좀 부족한 사람이 파트너로 오는 건 절대 아니거든요.
사업을 하다 보면 나보다 훨씬 더 탁월한 능력을 가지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에겐 내가 구태여 가르쳐 주려고 애를 쓸 필요 없습니다. 그분이 잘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 드리면 됩니다. 정말 열심히 잘하고 있으면 칭찬하면 되고요. 처음에는 다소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내가 못하는 부분은 다른 스폰서들에게 부탁을 해서 내가 가르치거나 알려주지 못하는 부분을 대신 설명해 달라고 요청하면 됩니다. 어쨌든 내가 일단 먼저 시작을 했기 때문에 나의 파트너가 있게 마련입니다. 그 파트너가 성공할 수 있도록 최대한 스폰서는 지원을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때 만약에 잘못해서 내가 먼저 성공하기 위해서 혹은 탁월한 능력이 있는 파트너에게 시기 질투하거나 혹은 한쪽이 너무 잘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쪽은 또 반대로 너무 소홀히 하면 결과적으로 나중에 시간이 지나가게 되면 이로 인해서 또 어려움을 겪게 될 수도 있습니다. 큰 라인이든 혹은 큰 실적이든 소실적이든 상관없습니다. 어느 쪽이든 각각 파트너가 있다면 그 파트너가 정말 성공할 수 있도록 나의 마음을 다 담아서 물질적이든 혹은 정신적이든 혹은 분위기상으로 격려해주고 힘을 더해주는 것이 스폰서의 가장 중요한 역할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까요? 파트너가 성공하지 않으면 나는 절대 성공할 수 없다라는 마인드가 있다면 틀림없이 그 조직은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